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인도네시아사장으로 인해 러분 강단결입니다 또뜨리입니다 네, 네. <laughs> 지금 저희가 어디서 컨텐츠 찍고 있는지 아시겠어요? 네, 저희 컨텐츠 자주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거예요 여기는 네, 공항으로 가는 공항철도 타고 있습니다 저희가 왜 공항철도를 타고 있을까요? 예, 네, 추측이 가능하시죠? 드디어 오늘 깔리만탄폰띠아나로 아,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자카르타, 이제, 소파르 나왔다 공항에서 출발해가지고, 깔리만탄 정확히 폰띠아나폰띠아나 공항에 내려서, 이 부트린의 집으로 에, 갈 계획입니다. 부트리의 어, 어머님께서, 어, 그냥 모아로 호텔을 해. 집에서 자, 이렇게 말씀하시려고요 부뚜기네 집에서 이제 가족들이랑 다 같이 생활을 하게 된것 같아요. 뭐 오래 있고 싶지만 예, 부뚜기도 스케줄이 있기 때문에 막 엄청 오래 있지 못할 것 같고. 예, 그냥 적당히 빨리 맞다 해서 지낼 것 같습니다. 너무 기대가 되면서도 어, 긴장이 많이 되는 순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까 의 망스나 n g s 스카가 n 바 b a n 스카리구스 s e k 스 r a n g e n g 스 a k s 스 b a r e u nervous w h a e t t h you e nervous a e juga. ketemu bunda Keluarga-keluarga <laughs> aku -keluarga kamu bunda semoga uh, bunda dan keluarga kamu sudah selamat harus amin hati, amin. <laughs> hati. Oh, oh, aku mau aku mau kalau kamu nervous gak? sedikit sedikit nervous lihat lihat oh kenapa takutnya aku salah ngomong gitu

야, yeah. 영광이네. <laughs> 제가 정말 영광이네요. 스페셜이야 스페셜. Yeah, 와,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웃음> <웃음> 자, 여기 2터미널, 네. 반다라 소카라나타 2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라이온 에어를 탔는데, 아 일단 체크인을 먼저 하고, 아 역시 여기 라이온 에어가 이제. 저가 항공 중에 이제 하나인 예. 라이언 에어인데요. 아, 인도네시아 사신 분들은 좀 많이 아실 거예요. 라이언 에어가 정말 싸지만 이게 리스크가 좀 크다. 리스크가 뭐냐. 딜레이가 정말 자주 돼요. 예. 제 시간에 출발한 적이 거의 없어요. <laughs> 제가 라이언 에어 타면서 꼭 최소 뭐한 30분 아니면 뭐한 시간은 지연이 돼요. 딜레이가 돼요. 예. 이번에도 빨리니, 벌바까리, 닐레이야 은빠까리야. 처음에는 뭐 20분 지연됐다가, 두 번째는 1시간 지연됐다가, 세 번째는 뭐 3시간 지연됐다가, 네 번째, 마지막에는 이제 네 시간 째 지연이 되더라고요. 다행히 그 지연된 거를 네, 그 전날 문자로 보내줘서 다행이죠. 네, 만약에 여기 미리 아침에 도착했는데, 지연됐다 하면 진짜 아, 넓었잖아요. 엄청 많이 기다려야 되니까. 아무튼 라이언 에어는 정말 예, 좀 많이 생각해 보시고 라이언 라이 에어를 타세요. 예, 싸다고 이게 싼 이유가 있네. <laughs> 예, 아까 때거뭐 엄청 싼 것도 아니에요. 예. 아다음부턴 라이언 에어를 타지 않는 걸로 하겠습니다. 와, 아 진짜 오래 기다렸네. 아휴 너무 오래 기다렸어요. <laughs> 빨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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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빨리, <빨리빨리>, 빨리, 빨리. <laughs> 지금 어. 라마스, 라리 너무 느려, 너무 느려, 어 느려, 너무 느려, 너무 느려. 그래서 일단, 네, 저는 당연히 이제 뿌트리 어, 어머님께 드릴 선물을 당연히 준비했고요. 이제 뿌트리도 이제 어머님한테 뭐좀 선물로 사드리고 싶다고 지금 깨서. 아, 어, 좀 알아보고 있어요. 어디 좀 과자 같은 걸 찾고 있는데, 아, 지금 이그거 자꾸 빨리 사고, 빨리 들어가야 될것 같습니다. 한 시간밖에 안 남아서 붙들이, 깜빡 하러 쓰러지면 올라가 가까이냐, 빨리 떨어져 가면 빨리 깜빡, 깜빡, 갑시다. 어디지? 올려올래, 딴 거랑, 딸이 시플라 까느냐, 갖냐

맛있게 생기긴 했다. 치즈도 들어가 있고. 뭐야 이게? 아유 Banana 바나나. Banana. 바나나 Banana wow. <tuk> lagi kita perangkan Ke Pontianak <tuk> ya, <apa>. ya. <tuk> <tuk> Wah, udah gelap ya? Dua. Udah udah maling. Maling gelap ya? Oh. Kita Iya. Ya. <tuk> <tuk> Tapi nanti pakai bahagia <tuk> di Pontianak Oke. <Okay. tuk> 원래 6시 50분에 진작에 출발을 했어야 됐는데, 와, 50분 되어도 뭐, 들어가란 말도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된 거냐. 아직도 이 비행기, 뭐, 뭐, 정비 중이래요. 뭐, 지금 내부 청소 중이고, 뭐, 이러면서. 이번에 또 게이트가 바뀌었어. 와. 아, 순탄치 않네, 처음이. 첫 시작이 왜 순탄치가 않으면 아. 제발, 좋은 일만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어디 안나에서 아. 쉽지 않네. 아, 양. 가봐 봐. 안 자패? 자 응가. 어, 벨카ं ग 잡 어, 벨카ं는 와, 스디 들어갑니다. 와 j a w 냐스디어들어갑니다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우 비행기 저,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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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는구나. 어떻게세요? 아, 우산을 쓰죠, 쓰 네. 우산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와. 순치았다 알리만단 폰뛰아나 캥. 어. 오도 <목소리도> tidak menghalangi 오우 맨 앞자리 얻었네 오우 다리 좀 뻗고 가겠는데 <laughs> 편하게 다 다리 뻗고 가겠습니다 아. 와숨탄지 않았는데 그래도 좋은 자리 얻었네 <laughs> 6시 50분에 출발해야 될 비행기가 지금 7시 반에대자 드디어 이제서야 Boeing 737-800 dilengkapi dengan delapan pintu dan jendela darurat. Dua pintu darurat. Wow, ini jadi <laughs> kallimantan seminggu nih ya. Wow, lansing cew, 처음, cewa banget kallimantan. Wow, Oh. oh. 정청큰섬인나깔큰섬인 진짜 리대됩니 진짜 길대됩니다 야, 나 <laughs> 야, 나도 <laughs> 그 <laughs> 야, 나 <laughs> 야, 나도 <laughs> 리포 <laughs> 야, 나 야, 야, 나도 그냥. 야, 그 야, 그냥. 그 Oh, suka, suka, suka. suka tulis Ini tugu Iya yeah. Oh, oh, jutaan. Wah, bantunya bagus. Gimana? Oh, kamu kondi kayak tante. oh bersih juga ya. Hmm. Wah, wow. lebih Dia baik. Harus bersih lah. Ya, lebih baik, lebih bagus daripada yang tadi terminal dua. <laughs> Ini lebih bagus, tuh. Tapi kita ambil barang di oh, mana ya? Oke. Ambil koper di mana ya? 아 지금 짐 찾는 것도 지금 와 이거 얼마나 기다린 거야 진짜 아 진짜 라이언에어 절대 타지 마세요 진짜 너무 안 좋습니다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아마 푸들이 동생 동생 남동생이 아마 기다리고 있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남동생이 또 이제 이렇게 마중을 나와줬다고 하더라고요 어디 있는지 어야 오오오 아, 응. <laughs> 아이고 지미 할로 엄마 사랑한다 사랑한다 어 가봐봐 봐야지야지 가봐봐 니 아세 어 까만, <아니에요. 웃음> 동생 지미라고 합니다 <웃음> <쥬미>. <웃음> 지미 아, <laughs> 아 나이가 19살이라고 하더라고요 아직 어린 친구죠 예 네. <laughs>

저녁을 먹으려고 했는데, 응 지금 시간이 늦어가지고 9시가 넘어 버렸거든요. 그래서 다 닫은 것 같아요. 또 도서 뭐야? 이니야? 오, 이니. 오, 예, 예. 오케이. 오빠, 기만에 지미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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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미아지미야지미야지지야지 지미. Kita udah follow-followan ya Instagram. Udah, Bang. Hmm. <laughs> Jadi kita sekarang on the way ke cari memakan. Ada yang buka enggak ya? Ada katanya binte udah makan? Udah, Bang, tadi. Oh, enggak hmm. apa-apa, nanti makan Lalu lagi. Makan yes. dah, <laughs> apa -apa. Dia siap <laughs> hmm. Nanti kita makan bareng hmm. ya. Siap. Bisa dilihat kalau sore-sore. Iya, iya, iya. Enggak apa-apa. nggak apa-apa. <laughs> <laughs> masih aku heran Beneran bisa juga ya ke, sampai ke Pontianak mau <laughs> pertama bang gimana mau pertama kali pak ya ini oh, pertama kali kalau pulau yang lain kecuali Bali ya Bali. oh ini pertama kali biasanya jauh Pulau Jawa aja oh <laughs> jadi Jimmy sekarang udah ini ya udah lulus ya udah, udah, lulus, lulus. SMA. udah, lulus, SMA. udah lulus SMA oh oke okay, oke okay. sekarang sibuk apa kerja oh Pelajaran. Ya. Hmm. Oh. Kerja apa juga Oh iya yeah. ya, kerja apa? Kira-kira boleh tanya. taksi <laughs> bang. Taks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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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a. di Kalimantan atau? Iya, di Kalimantan. Di Pontianak, ya. Pontianak aja atau sekalimantan kalimantan Se kalimantan nah, bisa. Oh, ah jadi kayak jadi, gini ya? Kayak uh, antar gitu loh. Kayak hmm. ini ya? Buat turis. Iya, buat ya. turis. Oh, ya. uh, yang dari jauh misalkan. Datang oh, dari kota mana? Kota diantar. lain. Ya. Oh, ah. Oh iya iya kalau mau ya ya sama Om Ob ini. Jadi orang-orang Korea juga ada yang ke Kalimantan pasti Pontianak Pontianak pasti ada. Oh kalau butuh ini apa service service driver atau ya pokoknya butuh bantuan dari orang Pontianak asli sini namanya Jimmy adiknya Putri loh. Putri Dongseong iyo. Aduh, saya coba telepon. Kalau ada yang mau saya akan segera menghubungi Oh, ternyata mobilnya bagus oh sekarang di rumah ada bunda terus siapa lagi ya, ada kamu kamu, <laughs> kamu. oh iya, iya. terus siapa lagi ya ada Yuda. Yuda oh Yuda ada tante. tante oh tante juga ada. oh wah wow. jadi Jimmy sekarang umurnya 19 20 20, 20 ya 20. oh udah 20 ya oh wah wow, udah gede <laughs> <laughs> udah gede kalau 20 mah Iya. Oh, <laughs> udah tahu <tawa> semua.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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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a. Iya <laughs> kan benar. <laughs> ya, lagi lagi lagi. Ya. Jimmy udah pernah ke Jakarta? Udah. udah oh udah, ya? ya. Oh lebih, lebih nyaman di Kalimantan? Iya lebih nyaman. kalau <laughs> di, <sini. laughs> di sana bayar bayar terus. Bayar bayar, bayar terus. Bayar bayar terus. Iya kan tol bayar. Ya. Ah iya iya. Maksudnya, Betul. Ya. Mahal semua di sana. Jakarta eh gak jauh beda sama biaya hidup di Korea kalau Jakarta mah iya tapi Korea mungkin lebih mahal ya emang tapi ya misalkan harga makanan hmm. di mall hmm. gak jauh beda hampir sama menurut aku iya sih uh -huh. mahal hmm. Indonesia Jakarta tapi kan jajanan kalau di tepi-tepi yang kayak Myeongdong itu kan tuh, mbak, lebih mahal daripada di sini kalau di sini kan oh mahal ya pasti ya. makanan Pontianak murah meriah kita coba-coba nah, makanan kita coba-cobain ya coba yeah. Ya. makanan khas Pontianak dingin yeah. di Korea oh, sekarang nggak sekarang musim panas oh, musim panas yeah. ada berapa musim empat, empat. ada 4 musim di Korea musim, musim salju ya musim salju, musim panas musim gugur musim semi beda-beda musim itu suhunya paling enak musim semi sama musim gugur itu enggak panas enggak dingin paling cocok paling pas. cuacanya Kalau salju, kalau musim salju ekstrim, terlalu dingin masalahnya. Beku, Buku, beku beku. Oh, aku nggak suka salju sebenarnya. Iya, kalau <laughs> kalau sebagai turis pasti suka. Habis itu nyerah langsung. Yeah. pulang Iya, biasa emang wajar yeah. ya wajar pasti suka kalau turis mah. Tapi kalau aku kan pernah militer bukan karena orang sana karena militer kalau militer kan hmm. setiap musim huja, musim salju harus beres beresin jalan nyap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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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alan oh. setiap pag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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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gun wah wow, jadi nggak suka ada sampai oh, sampai oh Jemun, semuanya ada. kalau pasukan pasukan kan biasanya lokasinya di gunung kan kalau gunung kan pasti saljunya wow sampai hmm. Ya se apa ya? Sepinggang apa gitu. Oh. Iya. Iya, tergantung daerah sih, tapi kalau daerah aku ya, daerah yang aku apa? Bertugas. Itu. Oh, gede yui. Oh, dia anak gede deh. Kita ini jalannya bersih ya kalau Pontianak. Eh, nah, lumayan Iya. Enggak kayak Jakarta. Sama, pasti ada besi, ya? Oh, Ada-ada. Ya? Ada juga ya. Kanan oh. ada. <laughs> tapi <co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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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a minimal di sini oh 브리즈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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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즈바야 브리즈바야. 브리즈야브리즈야브리즈야브리즈야브리즈야이리즈야브야 브리즈바야. 브리즈야브리즈야 브리즈바. 브리즈야 브리즈바. 브리즈야브야이리즈바브야야야야야 여기 yeah, 이제 포티아네아이에 아이에보니라야 시티. 어, 진짜. p a l i g ada 3도앙. 몰은 3? 어, 디폰티아나. tapi a n g satu d a n g a k yang m u n k i n u a n g a e r l a l u paling 2도 aja. y a n pusatnya ada di. 어, oh, ada di sana. 진짜 이렇게 a h yang p a l i n 차이나 차이나 앞에 클랜땡이야클랜땡이야클랜땡아 글랜탱 절이구나 절다 닫았네 진짜 이 시간에 다 닫는구나 오 그러네 음. 데저 전체적으로 되게 길이 깨끗하네 진짜 되게 깨끗해요 쓰레기가 하나도 안 보이고 여기 정네가 좋은 데라서 그가

peninggalan-peninggalan oh, ya, sejarah sejarah-sejarah Telah juga juga sejarah Pontianak oh nanti bisa. ya katanya Pontianak itu terkenal itu ya rempah-rempah mm -hmm. rempah-rempah terkenal mm -hmm. iya kemarin iya mm -hmm. <laughs> kemarin kan kita lihat di yeah. Taman Mini di museum oh museum rempah-rempah oh. karet berang, karet <coughs> oh karet terus lidah buaya di di dekat rumahku. Oh. Produksinya? Produksinya? Ya. Ada pabrik? Eh iya nggak sih kan dek? Ya. Nah, oh. Ada tanaman di semua. Wah Kita, boleh belum? boleh ya? Gak tau deh aku pernah ke situ sih oh, okay, sama temen-temen. Okay. Boleh dia ya? Kalian boleh di wow. situ. temen-temen aku boleh masuk. Kok. Wow. Aloe vera itu oh. Aloe vera. Aloe vera. Wah wow. aloe vera juga itu. Wow. itu aloe uh, maksudnya produksinya buat makanan atau? Makanan juga. Makanan juga. Makanan juga. Bayang. Oh, atau buat singkir? Kayaknya enggak deh. Enggak ya? Oke, okay, buat makanan ya. Buat makanan. Aja. Wow. Kayanya. Wah, bagus banget. Pucat oh, enak. Tuh. Pusing kayaknya mau duduk wow. mana ya? Kebanyakan kafe di sini. Kafe oh. Wah. Wow. Jadi sampai bingung, aduh mau duduk mau di mana ya? Gitu. Oh. Terus ramai banget. Ramai banget. Selain oh. Rame. Kamu lihat deh di mana-mana. Oh. Wah, wow, rame gue. Banget. Oh, ohyu, ini, ini apa Kings? Yeah. Itu apa? Bar? Juga. Kafe, juga? Ya. kafe juga? Kafe juga. <laughs> banyak banget motornya tadi. Wah. Wow. <laughs> di sini tuh ramai banget. Oh my god. Ini juga Tos. Yeah, oh. Yeah. Rumanya, oh, man. banyak tepenongkroong, kafe. Iya kan. iya, ini kampungnya durian kan? Kampung durian. Yeah. Kampung durian. durian. Oh. Durian. Banyak durian. Durian. Jalan -jalan. Wah, durian. Kamu suka durian? Suka. Wow. Oh, yang... Durian, mantep, durian? Wah, wow. durian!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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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h murah banget ada yang agak sedangnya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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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urah banget kayaknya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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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 sini oh, nih pingsan aku nih suka 아까 소개드린 사이. 너무 오토바이가 너무 많아가지고 왼쪽 오른쪽 너무 많아가지고 기차를 못 지나가겠어 지금. 와이 정도로 이렇게 와 이렇게 앉아서 밤에 이렇 얘기 나누고 밥 먹고 하는 데가 많구나. 숨바르스카. 와르 와르코. 와르코피. 자 여기가 이제 강이라는데요. 나마송아냐빠들리 카푸아스. 카푸아스. 송아이 카푸아스. 까푸아스, 까푸아스 강이래요. 와, 여기가 아시아에서 제일 긴 강이라고 하는데, 어, 좀 어두워서 잘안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되게 커 보이긴 하네요. 한강 정도 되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예.